안녕하세요. 더행복한산부인과 민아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중요한 소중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요. 자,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는 여성의 감기, 바로 질염입니다. 남자친구랑 주기적으로도 성관계도 하고요. 그 다음에 항상 콘돔도 사용하고 샤워도 하고 하거든요. 아, 그런데 아, 간혹 관계하고 나서 소변 볼 때 좀 아플 때가 있어요. 아, 분비물도 좀 나오고 외음부가 좀 가렵거나 붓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이거 질염이라고 의심되면 반드시 산부인과 가야 되는 건가요? 관계 시, 관계 후에 이런 분비물이 나온다면 염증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자극에 의해서 외음부가 불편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산부인과에 오셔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맨날 관계하고 나서 이런 증상이 반복되다 보니까 인터넷 찾아보니까 별거 아니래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런 염증들이 타고 들어가서 우리의 중요한 자궁이나 난소 나팔관에 염증을 일으키면요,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 항생제 주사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입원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남자친구, 파트너도 같이 치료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만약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면 남성들한테도 요도염이 발생돼서 치료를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질환이 의심이 된다면 산부인과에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고요. 필요하면 파트너랑 같이 치료받는 거 중요합니다. 가끔 그냥 혼자 손가락으로 자위하거나 접촉 자위를 하거든요. 근데 하고 나면 아, 분비물도 좀 왈칵하고 나오고요. 걱정이 돼가지고 인터넷 찾아봤더니 이게 질염이라고 하던데, 전 성관계 한 적이 없어요. 아, 그런데도 질염이 생길 수 있나요? 자, 청결하지 않은 손이나 물건들을 이용해서 자극을 준다던가 자위를 한다 할 때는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외음부도 청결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 손이라든가 기구를 좀 청결하게 하셔서 자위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일단 증상이 있으면 아, 부끄러워, 아, 산부인과 못 갈 것 같아, 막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염증이 있으면 이게 여자들은 타고 올라가서 골반염이나 난관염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꼭 산부인과에 오세요. 궁금하면 산부인과로 뛰어! 산부인과에 대한 궁금한 것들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그러시면 언제든지 두드려 주세요. 저는 항상 여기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